이게 반건조 노가리입니다. 머리는 없고요. 안에는 뼈가 있어요. 근데 구워서 먹으면은 아주 맛있어요. 어, 살짝 좀이 됐지만 그래도 웬만한 다른 거보다는 약간 좀이 덜 돼서 많이 맛이 뭐 질리지 않고 오래 먹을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. 뭐 러시아 거고 작업은 강원도 삼척에서 했고요. 이거 어떻게 드시는지 좀 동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이게 좀 얼어서 금방 꺼내놓은 거라 좀 그런데, 과도 같은 걸로 집에 이쪽을 좀 한번 갈라내세요. 앞에 부분만. 그리고 살짝 녹아야 되는데 원래 그냥 이렇게 쭉, 쭉 갈라내시면 돼요. 그리고 뼈만 좀 얼어서 그런데 예, 뼈만 이렇게 그냥 네, 이렇게 발라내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이거 그냥 후라이팬이나 직화로 구워서 드시면 맛있습니다. 아주 담백하고.